안녕하세요. 25년 경력 태양광 전문기업 홈에너지입니다. 오늘은 춘천시 기와판넬 지붕에 635W 고출력 패널 5장을 설치한 실제 3kW 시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춘천은 남향 지붕이 많아 일사량이 좋습니다. 이번 현장도 기와판넬 지붕으로 하중 분산이 쉽고 방수 처리까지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사용된 모듈은 635W 고출력 패널 5장, 총 3.175kW입니다. 인버터는 금비전자 3.5kW를 사용했고, 구조물은 용융아연도금 프레임을 적용했습니다. 사다리차로 자재를 올려 지붕 보강, 구조물 고정, 패널 고정, 배선 정리 순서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춘천 기준 하루 약 8kW에서 14kWh 발전하며 냉장고, 세탁기, TV, 조명 등 가정 기본 전기 사용량을 충분히 커버합니다. 패널 12년 무상, 효율 25년 보증, 인버터 5년 무상, 구조물 3년 무상으로 25년 이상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춘천 강원 지역 태양광 설치는 경험 많은 홈에너지에 맡겨주세요. 문의는 1544-7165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